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성탄 한파로 매서운 추운 주말 잘 보내고 계시나요? 눈 덮인 동탄 호수공원 사진 올려드리니 한번 구경해보세요. 동탄 방교동 상가주택 단지는 사 층 구조라 이 층과 삼 층에는 빌라형 투룸과 쓰리룸으로 건축되어 있고 쓰리룸에는 화장실이 한 개 또는 두 개 있으며 대부분 세대에는 에어컨 옵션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깔끔한 구조의 빌라형 상가주택 쓰리룸 전세 및 월세 임대물이 나와 소개합니다. 먼저 분위기가 밝은 톤의 방교형 상가주택 쓰리룸 전세 임대물로 방 세 개와 화장실이 두 개 있어 편리하며 신혼부부가 오랫동안 거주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전세가는 일억 육천만 원 정도이나 좀 더 저렴하게 협의할 수 있으며 이사는 내년 삼월경 가능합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방교동 쓰리룸은 깔끔하게 잘 관리된 월세 임대물입니다. 방과 거실 모두 에어컨이 있으며 세탁기와 냉장고, 티비 등 전자제품 풀옵션도 제공되어 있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구십만 원으로 인터넷을 포함한 공동관리비는 칠만 원입니다. 화성시 방교동은 동탄 산단 상권이 발달해 맛집이 많고 너른 공원이 단지 중앙을 가로질러 있어 쾌적하고 안정감이 있는 상가주택 단지입니다. 단지 내부 도로가 넓어 주차하기 편리한 점도 임차인들의 만족도가 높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동탄 방교동 빌라형 상가주택 쓰리룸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동탄에서 쓰리룸 전세나 월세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늘 좋은 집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